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천사 3분의 1을 끌어들인 그 존재가 누구를 대적했느냐? 지극히 높으신 이와 비기리라, 같아지리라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루시퍼가 대적한 지극히 높으신 분이 누군지 우리가 정확하게 아는 것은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는 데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아는 대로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은 삼위로 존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니십니까? 삼위일체라고 하는데 성경에는 삼위일체라고 하는 용어도 없고 사상도 없습니다. 성경에는 오히려 삼위일명이거든요. 그래서 삼위가 계시는데 같은 한 이름 여호와 그분이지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대로 우리는 그 아버지, 아들, 성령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삼위 여호와 하나님 중에 누구를 표적으로 이 루시퍼가 대적했는가? 우리가 성경에서 그 대답을 들을 수 있습니다. 아마 구독자들은 이미 짐작했을 것입니다. 그것은 요한복음 1장 1절에 나타난 말씀 하나님이십니다. 옛 뱀 마귀는 시험의 광야에서 사람이 되셔서 40일 금식해서 쇠약하신 예수님에게 도전했잖아요. 그 하늘에서는 패배했지요. 하늘에서는 말씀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으로 계셨잖아요. 그런데 이제 여기는 사람이 되어 오셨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다가 40일 금식으로 아주 쇠약해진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마귀는 승리를 자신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거기서 예수께서 패배하셨다면 지구는 영원히 잃어버린 바 될 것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오직 말씀으로 마귀를 이기셨습니다. 그때 이 마귀는 자기가 여자의 후손에게 머리가 깨어져서 망할 것이라는 것을 확인했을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은 내 머리를 상할 것이라고 그렇게 예언하지 않았습니까? 뱀의 머리거든요. 그 마귀의 머리죠. 그래서 이 마귀가 된 루시퍼는 하늘에서 말씀 하나님께 도전한 싸움이 계시록 12장 7절로 9절의 사건이죠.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희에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겼습니다. 3분의 1이나 되는 그 마귀 편을 든 천사들도 함께 내어 쫓긴 것이죠. 마귀는 예수님을 아주 잘 압니다. 왜? 하늘에서 봤거든요. 예수께서 세상에 계실 때 예수님을 가장 잘 아는 존재가 귀신들이었던 건 구독자들도 잘 알죠. 우리가 이 마태복음 8장 9절에 보면 군대 귀신 들린 자도 하나님의 아들이여 라고 불렀습니다. 요 마가복음 1장 23절 24절에 보니 마침 저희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 질러 가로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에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이 마귀가 예수님 잘한다고 그랬어요. 마가 3장 11절에도 나오죠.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가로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그랬어요. 이 세상에 성경을 읽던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율법사들은 예수님이 누군지 몰랐는데 마귀는 알았습니다. 그래서 귀신 들린 자들을 통해서 자꾸 이야기하잖아요. 이것은 마귀가 하늘에서부터 말씀 하나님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잘 증거하고 있습니다. 시험의 광야에서 단번에 쓰러뜨리려고 덤볐지만 패배했죠. 예수님이 세상에 사시는 내내 괴롭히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여 승리하는 줄 생각했을 것이죠. 그러나 철저하게 패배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 2장 14절 15절을 보면은 우리를 거스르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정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십자가에서 패배하신 것이 아니고 승리하셨습니다. 또 히브리 2장 14절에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개정판에는 멸하시며 라고 했습니다. 이 카타르게오라고 하는 헬라 말인데요. 없이 하다는 뜻도 있고 멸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무효화시키다는 뜻도 있거든요. 그런데 없이 하시고라는 말이 아주 확실하게 알 수 있도록 한 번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되셔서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당신의 하늘에서 권능으로 이긴 것이 아니고 기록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셨습니다. 마귀와 싸울 때 신성의 능력을 사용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 싸움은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의 싸움을 표상하기 때문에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도 예수님의 말씀으로 마귀를 이긴 것처럼 성도들도 다 말씀으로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골로새 2장 9절을 보면 예수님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신다고 했거든요. 이런 말에 의하면 루시퍼가 도전한 지극히 높으신 분이 말씀 하나님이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사람이 되어 세상에 오셔서 마귀의 도전에 응전하셨죠. 하늘에서는 미가엘로 응전하시고 이 땅에 오셔서 또 응전하셨습니다. 뱀의 머리를 상하는 일을 맡으신 것이죠. 그분도 여호와 삼위 중에 한 위이기 때문에 지극히 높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삼위일명 여호와 중에서 그분이 사람이 되어 사탄과 이 지상에서 다시 누가 참 경배 받으실 하나님인지 투쟁하신 것입니다. 하늘 투쟁에서 패배한 사탄이 땅으로 쫓겨와서 땅에 오신 예수님과 투쟁했지만은 철저하게 패배하고 이제는 영원히 존재를 상실할 일만 남았습니다. 마귀가 이 땅에 와서 예수님에게 한 짓을 보면은 하늘에서 대적한 지극히 높으신 이가 누군지 분명히 드러납니다. 구독자들이 이 사실을 잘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왜 루시퍼가 삼위 여호와 중에서 말씀 하나님 여호와를 상대로 도전했을까요? 이 성경을 살피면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에스겔 28장 12절 13절에는 인자야, 두로 왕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두로 왕은 루시퍼를 상징한다고 말씀드렸죠. 이걸 이해하셔야 되거든요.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인이었고 도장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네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었으며 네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위하여 소고와 비파가 예비되었었도다. 완전한 도장이라고 그랬어요. 이 도장은 우리말로 하탐인데, 이 하탐이라는 말은 도장이라는 뜻도 있고 도장을 찍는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런데 도장을 찍는다는 일종의 동사거든요. 그런데 이 덮는 그룹은 도장을 찍은 존재라는 뜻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 납득이 가시죠? 이 주석가들의 해석은 서로 좀 다릅니다. 그러나 내가 깨닫기로는 그는 완전하게 도장을 찍은 존재였습니다. 누가 찍은 도장일까요? 성경을 살피면은 말씀 하나님께서 찍은 겁니다. 자기의 모습이 누구와 비슷하겠어요? 구별하지 못할 정도로 말씀 하나님과 쌍둥이 같이 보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을 찍은 것이죠. 완전하게 찍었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도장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둘을 놓고 보면은 구별하기 어렵도록 같아 보였던 것이죠. 루시퍼 자신도 비교해보니까 그런 것 같거든요. 말씀 하나님을 대상으로 도전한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첫째는 이름이 같아요. 그리고 둘째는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이사야 14장 12절에 보면은 계명성이라고 했잖아요. 이 새벽별이라는 말이거든요. 그런데 계시록 22장 16절에 예수께서 나는 광명한 새벽별이라고 하셨습니다. 도장 찍은 거죠. 그리고 에스겔 28장 14절에는 기름 부음을 받은 덮는 그룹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시편 45편 7절에는 예수님은 왕으로 기름, 즐거움의 기름 부음을 받았다고 했거든요. 창조주 말씀 하나님은 덮는 그룹을 창조하실 때에 자기 형상을 도장 찍은 것 같이 창조하시고 자기 이름의 하나인 새벽별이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말로 하자면 새벽별 주니어입니다. Morning Star Junior. 그렇게 되는 것이죠. 게다가 기름을 부어 덮는 그룹을 삼았거든요. 말씀 하나님의 처지와 너무 닮았죠. 자기도 말씀 하나님과 동등한 존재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실천하기 위하여 자기 자리를 지키지 않고 우주를 떠돌면서 동조자를 찾았는데 그것이 유다서 13절에요.
유리하는 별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방랑하는 천사라는 말입니다. 천사 3분의 1이 동조했을 때 하늘에서 전쟁을 일으킨 것이죠. 그러나 이기지 못하고 땅으로 쫓겨났습니다. 하늘에서 그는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래야지 이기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 있잖아요. 말씀 하나님께 도전한 것은 결국 여호와 삼위에게 도전한 것과 같습니다. 시편 9편 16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심판으로 자기를 알리셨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루시퍼에게 너 그렇게 나와 똑같다고 얘기를 하면은 너의 존재와 너의 생명은 나한테 반납해라. 왜냐하면 내가 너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다. 반납하면 존재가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여호와시라는 것을 온 우주에 드러내는 계기가 되어버렸는데, 이게 굴복하지 않고 땅으로 와가지고 또 도전을 했지요. 사탄이 이렇게 도전하는 일을 통해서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 온 우주에 증명이 된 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7절 18절에 보면은 내가 다시 목숨을 얻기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고 했는데, 이것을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이것은 여호와시라는 선언입니다. 스스로 존재할 수 있다는 선언입니다. 사탄 루시퍼가 도전을 해서 자기가 완전한 인 도장 그렇게 찍힌 자기는 역시 새벽별이신 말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도장 찍듯이 똑같이 만들어 주셨구나. 그걸 온 우주에 폭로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30, 31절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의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다. 그렇게 했습니다. 아무리 천사라도 창조주를 대적할 때에 그 존재를 영원히 상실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마지막 심판에서 불 속에 던져질 때에 그는 재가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 2장 14절에 마귀를 없이 하시고 그렇게 표현을 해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바르게 깨달아서 우리는 이 마귀의 유혹에 떨어지면 안 됩니다. 기록한 말씀에 굳게 서서 올바른 믿음으로 생활하도록 성령께서 우리 모두에게 역사하시고 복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